랩을 한지도 8년이 훌쩍 재밌어봐 랩을 시작한 그 후 무척 많은 것들이 변해버렸지만 내 수첩 위에 펜은 여전히 불꽃처럼 춤춰. 이리 끄적 저리 끄적대온 가사는 이미 수천 수백 페이지. 이제 한국의 재즈도 공유왔던 시대 힙합은 이제라는 말도 안 먹히지. 한국도 이제 한 달에 발매된 힙합 앨범이 너들 땅은데 어디 그 누가 상상했었니? 그런 MP 함께 사라진 언더그라운드 그 다음 세대들이 새로 열었지. 좀 더 나은 한편 음악 시작은 급속도로 수서. 음악이란 건 그저 엔터테인먼트의 부서. 길을 지나가는 수다 행위 그 누구도 저 악사에게 동전 하나 던지지 않는 걸. Yeah. Now memory. 달듯 말듯 아련한 기억들 그때 그 시절을 그리워할 뿐. Yeah, now memory. 달듯 말듯 아련한 기억들 그때 그 시절을 그리워할 뿐. 랩을 한지도 8년이 훌쩍 재밌어봐 랩을 시작한 그 후 무척 많은 것들이 변해버렸지만 내 수첩 위에 펜은 여전히 불꽃처럼 춤춰. 하늘이 두 쪽 나도 여기서 죽겠다는 많은 일들이 사라지고 다시 태어났지. 관객들의 얼굴은 항상 변했지. 마치 이빠른 세월같이 그래도 에어라지 오직 하나만 바라봤던 젊은 청년들이 CD 1000장 팔아보겠다며 전부를 걸었지. 훤해진 거 생각하며 그때 참 어렸지. 나이 말씀할 수 정도로 판은 커졌지. 물론 여기 적당히 묻어가는 미친 funny 래퍼 DJ beatmaker wannabe 또한 gimmick 갈수록 늘어만 갔어. 요란 껍데기 속에 진실은 죽어 나갔어. Yeah. Oh, now memory. 달듯 말듯 아련한 그때 그 시절을. Yeah. About time. Yeah. 달듯 말듯 아련한 기억들 그때 그 시절을. 랩을 한지도 8년이 훌쩍 재미삼아 랩을 시작한 그 후 무척 많은 것들이 변해버렸지만 내 수첩 위에 펜은 여전히 불꽃처럼 춤춰. 집 근처 음악샵들은 없어진 지 오래. 이제 곧 CD가 없어진다 기사를 보내. 고등학교 때 힙합 팬들을 살아왔던 그들은 몰라보게 변했거나 자취를 감춰. 그 당시 난 단지 일개 구경꾼. 나 역시 훗날 그렇게 될까 두려웠고 무대를 누볐던 타이거 제키는 투병 중 다들을 보면서 11마스를 뿌려 늘 떨릴 수밖에 없었다네. 운명은 평생 같은 게 아니니까 분명히 이건 과거에 대한 그리움 따위가 아니야. 이 모든 것들은 그저 시간의 대답이야. Yeah. 달듯 말듯 아련한 기억들 그때 그 시절을 그리워할 뿐.
더콰이엇, Palo Alto, About Time. Yeah.
Yeah, Palo Alto and 더콰이엇 Sinister. Yeah, Memories. This is the remix. You know. Yeah, it's about that time.
Yeah.
It's about that time.
About the time.
Yeah.
Yeah.
And we out. Peace.
Now memories. 이건 과거에 대한 그리움 따위가 아니야. 이 모든 것들은 그저 시간의 대답이야. Now memories. Bye.